안녕하세요. 이주은 부부 가족상담센터 원장 이주은입니다. 최근 영상에서 이제 댓글을 보고 그 부분을 여러분들하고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시어머니에 대해서, 특히 시부모님 두 분에 대해서 그럼 어떻게 해야지 되는 거냐, 많은 질문들도 올려주셨고 영상에 대한 반박하시는 말씀도 주셨는데 저는 뭐 다 수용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시부모님들한테 우리가 뭐 끊고 뭐 연락 안 하고 안 보고 뭐 이렇게 처음부터 하겠다 이런 며느리들은 거의 없어요. 좋게 인사드리고, 그 다음에 사실은 어떻게 보면 좀 덕담도 받고 싶고 이쁘다는 소리도 좀 듣고 싶고 좋게 이렇게 잘 편안하게 지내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다들 첫 마음일 거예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며느리로서의 어떤 역할, 도리, 심지어 하나 더 나가서는 의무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좀 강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제일 문제예요. 사실 시부모님들이 문제라기보다는 내 남편, 내 남편이 훨씬 더 문제라고요. 이 시댁 관련 케이스들을 보면은 항상 시부모님들, 어르신들하고 자꾸만 어떤 문제고 그분들이 나한테 막말을 했어요, 뭐 어떻게 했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물론 속상한 건 맞아요. 그리고 어머님들이 너무 심하신 분들도 계시고, 근데 다수의 어머님들은 요즘 많이 달라지시고 굉장히 개방적이고 깨이신 어머님들도 굉장히 많아지셔서 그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고부갈등 케이스, 시댁 갈등 케이스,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보면 그 중간에 남편을 빼놓고는 아무런 얘기도 할 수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내 남편이 고부 갈등의 문제의 어떤 핵심에 들어와 있다라는 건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남편들도 같이 함께 아셔야 되는 거죠. 그냥 엄밀히 말해서 시집살이를 시킨다라고 하는 거는 시부모님이 시키는 게 아니라 내 남편이 시키고 있다고요. 내 남편이 아무런 역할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내 남편이 시키는 거나 마찬가지라고요. 그런데 남편분들이 이게 이해가 잘 안 되고, 아니 내가 왜? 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것도 문제고 거기에 대해서 생각이 없는 게 훨씬 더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어떤 고부 갈등 케이스라든지 시댁 갈등 케이스들 여러분들이 아무리 저한테 보내주셔도 대부분 아주 아주 심각한 거 아닌 다음엔 대부분 시댁 어르신들은 요만큼 이제 따로 떼어놓고 도대체 우리 부부가 지금 현재 어떤데 이런 상황이 되는 걸까요? 라는 것을 가지고 계속 제가 사례를 다뤄왔던 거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내 남편하고서가 가장 문제고, 내 남편하고서 왜 이 문제가 소통이 되지 않는가에 대한 거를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하셔야 된다고. 그리고 많은 케이스에 보면은 남편하고의 문제도 문제지만 내가 갖고 있는 본질적인 사고도 문제예요. 만약에 지금 고부 갈등으로 지금 힘이 들어서 너무너무 어렵고 남편하고도 대화가 어렵고 이러고 있는데, 그래서 친정 엄마한테 이제 이거를 얘기를 해봤어요. 그랬더니 친정 엄마가 오히려 시어머니보다 한 수를 더 떠서 그래도 야, 응? 김서방만한 사람이 없다. 그러니까 김서방한테 뭐 잘하고, 야, 그만하면 시댁 어르신들 괜찮은 분들이다. 그러니까 어르신들한테는 그래도 네가 이렇게 해라. 오히려 내 시어머니, 시아버지보다 우리 친정 부모님이 한 수를 더 떠서 이야기하는 거를 부인들 입장에서는 그런 친정 엄마의 사고방식과 어떤 친정 엄마의 생각, 신념, 여기에 더 내가 움직이고 있구나를 아셔야 되는 그런 케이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꼭 어르신들의 문제가 아닌 문제를 가지고 왜 내가 이거를 이렇게까지 아, 막 그냥 머리를 싸잡고 고민을 하는가, 이 생각을 해보면 거의 답스러움이 나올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이 고부갈등 케이스를 꽤 어머님들도 엄청 많이 보시는가 봐요. 그래서 어머님들도 당신들 의견들을 많이 주시고, 의견을 주지 않으시지만 지속적으로 보고 계신 분들이 꽤 많이 계시구나를 느껴요, 제가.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일단 며느리들을 좀 어려워하셨으면 좋겠어요. 뭐 아이고 어려워 뭐 이런 게, 아이고 무서워 이런 게 아니라 조금 조심도 하고 좀 어려워했으면 좋겠어요. 정말 존중적인, 정말 인격적인 이런 태도를 내가 갖추고는 있나, 이런 것들을 자문해 보시면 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며느리가 꼭 나한테 무슨 안부 전화를 안 했다든지, 뭐 나한테 뭐 잘 안 찾아왔다든지, 나를 궁금해하지 않았다든지, 이거를 막 정말 인간적으로 조금 섭섭해하고 서운해할 수는 있지만 너무 괘씸해하고 막 화가 나고 뭐 나를 무시를 했고 막 이런 감정, 센 감정으로 가는 거는 어머니들 거예요. 이거는 죄다 어르신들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마치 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다로 해석을 하시게 되면은 영원히 해결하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어요. 더 이상한 데로 더 빠진다니까요. 그래서 서운하고 섭섭할 수 있고, 또 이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을 표현을 안 하신다기보다 하시긴 하시는데, 일 차는 내 아들하고 먼저 이야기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내 아들하고 내가 이런 게 좀 섭섭은 하더라 라는 표현들은 할 수는 있고, 실제 이렇게 만났을 때, 애들 내외를 만났을 때 그때 정말 좀 덕담도 하고 이쁘다는 얘기도 하고, 만나서 얼굴 보고 밥 먹으니까 너무 즐겁고 행복하다, 이렇게 기쁘고 좋은 얘기, 어떤 좋은 느낌, 그런 말씀, 이런 것들을 자주 하셔야 아이들 입장에서도 아, 어, 또 만나 뵐까? 어, 이렇게 어, 부담스럽지 않네. 아, 좋아하시는구나. 나 예뻐하시는구나. 어렵게 시간 내서 부모님 만나는 게 참 가치롭구나. 아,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아, 그래, 좀 시간을 내서 좀 더 찾아뵈야겠다. 아유, 저렇게 좋아하시는데, 뭐 이런 생각이 저절로 들게 하는 게 이게 방법인 거지, 괘씸해하고 막 그냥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뭐 남의 집은 이렇게 한다는데 내가 뭘 잘못한 거야, 내 집도 해줬는데, 막 이렇게 막 생각을 하시게 되면 그거는 내 속만 막 긁어가는 거고, 궁극적인 해결은 굉장히 어려우실 것 같아요. 일단 이런 사례들이 자꾸 발생하는 근본 원인은 시어머니 입장에서 나는 내 남편하고 지금 어떻게 질적인 관계를 갖고 있는지, 뭐 질적인 관계까지 안 가도 그냥 편안한지, 남편하고 대화가 되고 그래도 뭐 적지 않게 시간 보내고 이런 거에 대해서 내가 일부터 십이면 얼마 정도 내가 지금 만족하고 사는 건지, 이런 요소들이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이 내용이 그냥 어느 정도 그래 괜찮지 이 정도면 됐어 라고 좀 갖춰지게 되면 며느리나 내 아들이 나한테 하는 거가 그렇게까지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또 어느 정도 적당히 수용도 할 수 있고, 아이고 뭐 그래 뭐 알았다 내가 뭐 기다려보지 뭐 이제 이런 것도 할 수 있고, 그냥 남편하고 뭐 또 이제 뭐 시간 보낼 수 있고, 아니면 내가 또 친구하고도 또 시간 보낼 수 있고, 내가 어느 정도 적당히 조금 바쁜 것도 괜찮아요. 일을 해서 바쁠 수도 있고 뭐 노느라고 바쁠 수도 있고 뭐 궁금한 게 많아서 바쁠 수도 있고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르게 이야기하면 내 삶을 그래도 조금 맛깔나게 내가 좀 살고 있지 라고 하는 그런 명분 있는 내용들이 나한테 있으면은요, 아이들이 좀 나를 좀 덜 이렇게 궁금해하고 뭐 전화가 뭐 덜 오고 관심 에너지들이 좀 적어도요 괜찮다니까요. 버틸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내 삶이 만족스러우니까. 예, 이게 돼요. 그런데 아들 내외 입장에서는 사실 우리가 다 알 수 없잖아요. 얘네들이 요즘 뭐 대화가 뭐 잘 되는 건지 뭐 잘 사는 건지 서로 이렇게 뭐 괜찮게 지내는 건지 사실 그걸 부모가 다 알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며느리가 나한테 어떻게 하고 안 하고의 그런 내용들은 며느라이 혼자 단독으로 뭔가를 할 수 있는 내용이 없어요. 며느라이는 또 우리 아들하고 어떤 관계가 분명히 내용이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 며느라이 입장에서는 내 아들하고 관계가 얼만큼 괜찮은가가 우선순위겠지 설마 <laughs> 내가 우선순위겠어요? 만약에 내가 우선순위인 건 잘못되는 거예요. 이게 이상한 거라니까요. 그래서 이 며느라이가 하는 그런 내용들은 어머니들이 너무 오버해서 생각하시는 것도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인 거고, 어, 얘네가 왜 그러는 거지? 라고 해서 막 궁금해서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것도 굉장히 실례고 되게 위험한 거고, 그거는 정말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된다라는 걸 제가 그냥 종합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는 한참 후순위예요. 내 인생과 며느리의 인생이 편안하게 괜찮게 잘 일상을 살아가고 있는지가 제일 첫 번째 우선순위고, 한참 후순위로 가서 아 그래 안녕 그래 잘 지냈니 음, 아유 요즘 이렇더라 어, 뭐 괜찮니 이런 것들은 한참 몇 달이 건너서의 내용들인 거겠지, 나하고 며느리 관계가 그냥 갑자기 불쑥 그냥 우선순위로 와 있다? 어, 그런 일은 없어요. 또 며느리 입장에서 나하고 관계보다는 며느리 입장에서 친정어머니하고 관계가 더 우선순위여야 그게 정상이겠죠. 며느리 입장에서 시어머니하고 관계가 우선순위다? 좀 이상하잖아요. 며느리 입장에서는 남편하고 관계가 우선순위 일 순위, 그 다음에 두 번째 순위가 있다고 뭐, 뭐 뭐 본인 일 관련되는 거, 뭐 회사를 다닐 수도 있는 거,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또 친정하고 관계, 그리고 난 다음에나 뭐 내 순서가 올런지는 모르겠지만 그거를 내가 막 거꾸로 생각하고 어떻게 나한테 저럴 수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건 요즘 시대에 맞지도 않고, 어머니 혼자서 속앓이를 할 게 분명하며 이걸로 내가 막 속앓이를 하고 막 힘들다 그러면 이제 뭐 내 아들도 뭐 적당히 영향 받겠고, 그러면 그런 영향을 받는 내 아들의 그런 정서가 편안하지 않고 온전치 않을 테니 또 며느리하고 뭔가 갈등이 뭐 조장이 될 거고, 그러면 혹시 손자가 있으면, 손자 손녀가 있으면 그 아이들까지 영향을 받을 테고, 하, 그냥 정말 산 넘어 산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요즘 이렇게 되는 세상이구나를 어머니가 먼저 좀 아시고 좀 이렇게 좀 자중도 하시고 좀 뒤로 이렇게 물러서 계시면 분명히 내 순서가 올 거예요. 그럴 때 반가워하고 고마워하고 막 좋아하시고 이렇게 되면 그냥 전체가 다 편안하게 흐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한 부부 애착이 나라를 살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